저번에 했던 거랑 이어가지고 계속 다 발표할게요. 간략하게 설명할게요. 그럼 일단 첫 번째는 콜레스테롤을 낮춰야 된다는 게 일단 뭐 저희 목표, 저희 예, 어린이 약간 목표였고 계획서도 그렇게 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좀 더 나아가서 조사를 해봤는데, 일단은 이건 어린이 때 거의 한 건데, 그 어린이 연구 조사하면서 나온 건데, 일단 뭐 간에서 이 산화, 이 콜레스테롤이 쉽게 산화가 되고 이 여러 가지 산화가 되고, 그리고 이 산화된 콜레스테롤이 간으로 가서 담즙이 되고, 뭐 이게 많아지면은 음 뭐 담석이나 그런 게 생길 수 있지만 어느 정도 농도까지는 그래도 뭐 소변으로 조금씩 배출도 되면서 농도를 잘 유지할 수 있다는 게 일단은 어 자료가 조사돼서 이거를 몸속에서 어떻게 분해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는 콜레스테롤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뭐 다른 여러 가지 기 작용기를 붙여서 콜레스테롤 분해할 수 있다라는 걸 간략하게 짚고 넘어갈 거고요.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자세한 걸 찾지 못했고, 그래서 그 이걸 oxidase 하는 이 엠오에프 파이브에 담지해서 oxidase, 콜레스테롤 oxidase를 엠오에프 파이브에 담지해서 이거의 작용 효과나 아니면 stability가 높아졌다. 아니면 혹은 뭐 tri, triosine이라는 효소가 이 피씨엔 삼삼삼에 담지되었을 때 그거의 피에이치의 안전성이 강해졌다 등의 이렇게 효소에 대해서만 한번 조사를 해봤었는데, 어, 아마 뒤에 콜레스테롤 연구도 좀 찾아봐, 찾아봤고요. 그래서 이거는 그때 사진 같은 거였고요. 그리고 이게 엘디엘도 에이치디엘이 있는데 이게 lipoprotein이라는 건데, 그래서 엘디엘은 이제 low density, 한마디로 protein의 농도가 낮고, 그리고 뭐 lipid나 아니면은 gly, triglyceride 아니면은 뭐 콜레스테롤이 가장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게 엘디엘이고, 반대로 얘는 protein이 옆 주변에 많이 붙어 있고, 오히려 그 지방 아니면은 지방산 혹은 콜레스테롤 농도가 얘가 더 낮아서 얘가 엘디엘, 에이치디엘이 높고 엘디엘이 낮으면은 이제 혈관이나 그런 데가 막힐 염려가 많이 없지만, 만약 엘디엘이 높고 에이치디엘이 낮으면 그건 약간 건강상으로 조금 문제가 있다, 있, 있는 거고, 그래서 이 엘디엘, 에이치디엘이 어떻게 엘디엘을 줄이는가는 기본적인 기작은 일단 이게 lipoprotein, apo, lipoprotein이고, 그래서 여기에 apo, apolipoprotein이라고 이게 어떤 단백질이 이렇게 겉에 생기는데, 이 종류 중에서 apoprotein 일이라는 종류가, 특정 종류가 이제 그 뭐 carboxy 말단이 여기에 달려있는 carboxy 말단이 지질과 결합을 잘 형성해가지고 뭐 지질과 결합도 잘 형성하고, 그리고 뭐 N 말단에서는 이게 엘디엘하고도 잘 결합을 형성해가지고 뭐 지방 수치라든지 콜레스테롤 농도 해서 이렇게 혈관을 뻑뻑하게 만드는 걸 잘 걸러 가, 간으로 가서 처리한다는 게 에이치디엘, 엘디엘을 줄이는 기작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간단하게 체내 엘디엘을 측정하는 방법이고요. 이 Friedewald equation을 사용하면 엘디엘, 뭐 에이치디엘, total 콜레스테롤에 대한 정보를 가지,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게 보완된 건데요. 그 콜레스테롤이 실제적으로 담지가 된다는 것을 연구 자료를 찾았습니다. 근데 이게 콜레스, 이게 알루미늄 엠오에프하고 티아이엠오에프 뒤에 좀 더 자세히 설명할 거고요. 그래서 얘네들이 어 이제 백 그램에 이게 sunflower oil이라고 해야 되나? 해바라기 씨유? 해바라기 씨유에 그 아마 일 킬로그램에 한 사 그램, 오 그램 정도의 콜레스테롤 녹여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실험도 해봤고, 그 버터에서 콜레스테롤 빼는 것도 해봤고, 그리고 그 양의 그 어, 양의 어떤 부분인지 모르겠는데 지방이 많은 어떤 부분에 대해서도 실험을 세 개 진행한.
어, 콜레스테롤만 선택적으로 흡착을 하는?
네, 콜레, 아, 콜레스테롤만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뭐 콜레스테롤 뭐 많이 oxidize 하거나 아니면은 그걸 또 빼올 수 있다는 거라서. 그래서 이게 addition level이 한마디로 이게 콜레스 이게 영 점 오 퍼센트 이게 질량비로 다 했어요, 그 실험에서. 그래서 영 점 오 퍼센트, 일 점 오 퍼센트, 삼 퍼센트 이렇게 가야 할 때마다 이게 농, 농도가 지금 더 흡착되는 정도가 줄어드는 걸 볼 수 있는데, 저희 혈액 속에 있는 어, 콜레스테롤의 평균 농도는 백팔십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건 뭐, 어, 시간에 대해서도 이게 시간이 오래 지나면 지날수록 또 이게 효과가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. 그래서 이게 버터 샘플에서는 이게 팔십일 밀리그램, 그 일 킬로그램, 백 그램 중에 팔십일 밀리그램, 오십육 밀리그램 각각 했고, 이게 sheep의 tail tail 샘플이, tail tallow 샘플이라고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지만 이게 뭔가 콜레스테롤이나 지방이 되게 높은 부위인가 봐요. 그래서 이 부위에 대해서도 백 그램당 이백십칠 밀리그램, 뭐 백칠십사 밀리그램 등 되게 많이 흡착을 했던 연구 결과를 찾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이거는 엠오에프가 좀 더 자세히 찾아보니까 밀 삼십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 밀 삼십오였고,
너희 그때 밀로 한다고 하지 않았어, 원래?
그때 준성이하고 우진이가 그때 밀 백일 한번 조사한 적이 있었어요.
음.
그리고 티아이는 밀 백이십오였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이게 평면 구조고 이게 입체 구조고 라는 이게 평면적으로 바라본 거고, 그리고 이건 입체 구조를 어, 씨에스디에서 각각 찾을 수 있었습니다.
그게 점들은 뭐야? 게스트야?
점들은 이제 뭐 그 그 물 같은 거, 물 분자나 아니면 약간 뒤에 solvent 같은 거를 약간 그,
너 보니까 물은 빨간색인데 보통. 물은 아닌 것 같고. 알겠어. 나중에 저거 체크해보고 그거는.
네, 저도 잘 모르, 거기에 대해서 잘
빨간색이 있어, 됐어.
그리고 또 아까 전에 콜레스테롤 말고 엘디엘을 더 담지는 연구를 찾았었어요.
음.
근데 이거는 MOF 중심이 아니라 이게 nanoparticle 중심이었거든요.
어.
이게
엠오에프의 nanoparticle도 담지시킬 수 있어.
그래서 여기서는 그 엠오에프에 네모에 이 nanoparticle에 엘디엘을 붙여가지고 그거를 또 이 엠오에프에 부착시켜서 이거에 전기 통하는 정도라 해야 되나?
음. 음. 어.
그 전압을 어느 정도 걸- 얼마 정도 걸었을 때 이렇게 얼마가 흐르냐. 그래서 그거를 분석해 보았을 때 엘디엘이 있을 때는 전류가 더 잘 흐르고 엘디엘 없을 때는, 왜냐면 얘가 안 붙어가지고 얘가 붙으면 약간 전자를 잘 떼어내나 봐요. 그래가지고 어 엘디엘이 있을 때 약간 전류 측정해서 이게 흡착은 얘한테 되지만 약간 sensing이라고 해야 되나? 그 sensing은 이 모프가 담당해서 하는 약간 그런 연구 결과도 간단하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독성인데요. 엠오에프가 우리 몸에 체내에 들어왔을 때 이 콜레스테롤을 녹이려면 독성이 없어야 되는데 어, 찾아봤는데 일단은 metal ion이 존재를 하면은 그 metal ion은 위험하다 그럽니다. 뭐 copper, 코발트, zinc, chromium, 니켈, 아연 아니면 다른 transition 모든 금속들이 이게 중금속이나 몸에 노폐물로 쌓여, 쌓여 있는 금속 종류면은 좀 많이 위험하다고 합니다. 하지만 그 중에서 뭐 아연하고 징크는 그나마 독성이 많이 적다고 해요. 그래서 실제로 아연 어, 엠오에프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되게 그 심도 있게 그 분석해본 사람이 있었는데 아연 경우 철은 이제 뭐 간이나 spleen 같은 곳에서 잘 누출돼 있다가 알아서 잘 배출되었고 거기에 연결되어 있던 polycarbonic 아, linker 같은 경우에도 소변으로 다 무리 없이 백 퍼센트 다 배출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약간 특히 철 아니면 zinc 이외에 뭐 아까 전에 소개했던 알루미늄이나 Ti 같은 경우, 타이타늄 같은 경우도 하기에는 좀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하였고요. 그래서 어 organic linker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약간 유기물이잖아요. 그래서 뭐 carbonide, carbon oxalate, phosphonate, sulfate 같은 이런 작용들은 그나마 약간 몸에서는 덜 독성이 있는데 뭐 티피에이나 비비 아니면은 TA 같은 경우에는 몸에 들어오면 이제 피부나 밖에 있는 이런 티슈 같은 데에서 약간 자극을 좀 준다고 해요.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크게 신경 쓸 건 아닌 것 같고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solvent. 근데 이게 엠오에프를 만들면서 뭐 여러 가지 이런 solvent를 쓰잖아요. 근데 이 solvent들이 엠오에프의 일부는 소량은 되게 갇혀 있단 말이에요. 이게 잘 갇혀 있대요. 그래가지고 뭐 chloroform이나 DMF 같은 경우에 몸에 들어오면 또 독성 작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낸 결론은 그 아예 앞에서 나온 이 그 AL, Ti 같은 경우 Ti MOF 밀 이십, 삼십오, 이십오였나? 그리고 밀 백이십오 같은 이런 엠오에프와 비슷한 pore size로 이게 어떤 거기에 어떤 특성인지 정확하게 모르겠 정확하게 설명 안 해줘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그런 애들 특성을 조금 더 분석해서 그, 그 그거와 비슷한 에프이엠오에프를 합성을 해가지고 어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는 방향이나 아니면은 여기 앞에 나와 있던 이 에프이에스오 이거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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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요거 잘 흡착하는 애를 이제 엠오에프에 때려 박아가지고 그 뭐 아까 전에 여기 나와 있는 toxic하지 않은 종류를 골라서 이 이 에프이오포, 에스아이오투를 이제 엠오에프에 넣어서 효과를 보든 효과를 본다든가 이런 두 개 중 하나를 방향을 선택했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음, 음.
근데 전체적으로 이 toxicity를 어, 살펴봤을 때 어, 성공 가능성은 매우 낮다 하고 저는 <laughs> 평가합니다.
근데 굳이 그런 방향을 바꿔서, 그러니까 그냥 음식 자체 내에서 콜레스테롤을 낮춰서 뭔가를 섭취할 수 있도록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뭔가 separation에 활용하는 그런 거를 음, 어떻게
예. 아, 그 조사하다와 그 푸드 그, 그 패킹이라 해야 되나?
음,
푸드 패킹에 대해서도 뭐 MOF 관련돼서 좀 자료가 있더라고요. 그걸 다 읽어보진 않았는데 그런 거 관련해서도 음, 음식에서 이걸 거르려면은 근데 아마 일단은 그 이, 이것들이 다 해결돼야 돼서 <laughs> 이 솔벤트가 되게 좋은 솔벤트를 많이 안 쓰다 보니까 chloroform DMF.
음, 어, 그치. 음, 너무 다,
근데 그렇게 다 빠져나와도 결정 구조 형성하면서 조금 안에 남아있을 수 있대. 이게 백 퍼센트 안전해야 되는 건데 몸에 우리가 계속 섭취하거나 아니면 계속 혈관에 투여하려면은 이게 백 퍼센트 안전해야 되는데 이게 백 퍼센트 빠져나오는 걸 측정할 수도 없을 뿐더러 이게 조금 있는 건 어쩔 수가 없대요.
음,
그래서 좀 많이 이거를 사용하자고 그나마 가장 가능성 있는 게 에탄올인데 에탄올을 용매로 하는 엠오에프가 많은지는 저도 잘 몰라서.
음, 음, 많지는 않지. 그리고 물이나 이런 거를 용매로 쓰는 것들은 대부분 포가 작고, 근데 사실 좀 고민해보면 지금까지 그러니까 모프가 많은 용도로 쓰이긴 하지만 이제 몸에 인체에 바로 쓰이지는 못하긴 그랬었는데 뭔가 방법이 있지 않을까?
네. 네.
그 고민해봐야 되지.
그래서 아마 이거를 엄청나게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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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켜가지고 이제 건강한 엠오에프를 찾고 그리고 그 엠오에프가 실제 효과가 있는지 아니면 그 nanoparticle, 아까 전에 nanoparticle을 담지시켜서 효과를 확인해 본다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음,
만약 이렇게 해서 간다면.
음, 알겠습니다.
네.
아, 수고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내가 보니까 이거 이제 꺼주세요. 다들 너무 너무 작다. 꺼줘, 꺼줘.